와, 또 올라오니까 몇, 몇 칸만 올라와도 좀 다르네.
여긴 처음 올라온다. 어.
우리 왜 여기 올라올 생각 안 했지? <laughs> 십 년이 됐는데. 커피 콩빵 하나 먹을까?
그래, 뭐 하나 먹고 하자.
나 뭐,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카드를 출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laughs> 말투가 좀 다른데?
어젯밤에 열한 시부터 그 다큐멘터리가 하는데, 음.
응. 봤어?
고래, 고래와 나. 왜 <laughs> 감동적이야. 아, 뭐 울컥울컥 하는데.
여기도 어느덧 중년에 접어들었구나. 좀 나이 들면 아, 다큐멘터리 보고 아저씨들 막 감동.
가족끼리 이렇게 항상 논대.
음.
항상 가족끼리 논대.
고래가?
응. 엄마, 아빠, 새끼 막 이러잖아.
귀엽다.
그 새끼 젖도 빨아먹고 하니까 포유류니까.
음. 그거 벌써 감동적인데?
뭐 아까는 뭐 그렇게 코웃음을 치더니 그 이거 찍은 거 보면 어떻게 찍었지라는 생각 든다니까.
음. 다큐멘터리 감독이 가장 극한 직업인 것 같아.
음. 음.
그런데도 그러고 하는 걸 보면 대단한 것 같아.
음. 음. 그 피디가 하는 말이 오직 고래만 생각했다고.
음.
오직 고래만. 그 여자 피디 자기 애가 백 일 정도 됐는데 육십 일을 못 봤다고.
음. 음. 음.
뼈를 갈아 넣었다고.
아.
뼈를 갈아 넣었는데 나중에 그 애가 크면 보여줄 거라고. 자기 그 편집하는 거 아니까 뼈를 <laughs> 갈아 넣는 걸 알지.
그 사람은 훨씬 그 중한 일이지만이잖아.
응.
나도 그 마음은 좀 비슷하거든.
이거, 응.
<laughs> 고래와 뭐라고?
나.
고래와 나?
응. 일본 프로 같지?
응?
고래와 나. <laughs>
고래와 혼돈이. <laughs>
가자. 올라가 보자, 이제. 저 동굴 보이나?
어, 보여, 보여.
저, 저쪽에.
저길 들어갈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대는 누구인가?
하, 그러게.
아, 여기 경치, 여기만 해도 경치가 너무 좋네.
끝장이다, 여기.
널 위해 펼쳐진 선물 우리 같이 걸어볼까.
어, 좋다.
어렵겠지만 잊지 못할 사실을 말해줄게. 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 다 많은
네, 무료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비밀로 가득 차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어. <laughs> 생명 기원의 장소. 자식을 바라는 부부들이 소원을 비는 곳이래.
그래?
예.
탑 하나 쌓고 갈까?
아니, 가자.
무너뜨려?
휘리릭 지나가자. 무너뜨리게. <laughs> 사랑 기원의 장소. 영원한 사랑을 기원하는데 여기에 돌이 별로 없네.
어.
<laughs> 여기는 초라해.
와, 이런데 이 사이사이에 다 꽂아놨다.
맞네. 저거 어떻게 그렸지?
이런 정성이면.
이렇게 영원한 사랑을, 영원한 사랑이 어딨어?
<laughs> 아니, 나 그거 있는 줄 알았는데.
안 그래?
<laughs> 아, 상처 크게 받네. 이게 자연동물인 거지.
너무 신기하다. 바람이나 파도에 의해 더 커진대. 이런 게 이제 크게 패인 게 저 굴인 거야. 그치?
음, 맞아.
근데 물 떨어지는 거 신기하더라.
신기하지.
어. 그거 찍었어.
음, 어, 그걸 먹으면, 어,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대.
세 배 확대하니까 보이더라고. 뭐, 어. 이렇게 써 있었어?
삼방덕이,
아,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대?
음, 핑클이 나타나는 거지.
<laughs> 약속해줘. <laughs> 재밌었어.
어, 할머니 어디 이 근처에 빈집 나온 거 없어요?
난 여기 살아요.
아,
근데 몰라. 빈집 나온 데시네. 어? 어디 빈집 파는 곳이 건 살게. 어서.
어서 해.
큰 밭은 팔 거 있어.
아, 큰 밭은 있고.
그래.
누구네 밭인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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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어떤 여기 왕 집상 살라고?
한번 알아보려고.
서울 산지도 그대로 살지고. 여기, 여기 공간은 좋지.
여기 빈집이야?
어.
그래?
땅이 백십칠 평.
오, 딱 좋은데?
요거 앞에 것까지. 뭐 말씀 하나 좀 여쭤봐도 돼요?
예.
이런 집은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안, 안, 안 파는 집인가요?
이제 이 집이 사람은 안 살아도 할머니 딸네 집에 가불고 이 아들이 완 허연 일절 사람은 안 살아도 일 년도 넘어.
예. 아, 예. 아, 아,
소식이 어서. 이거 아직 안 내려와 이거. 그대로 할망 살대로 그대로 해신데 이게 막.
어. 저게, 어, 이 층 집에 옥탑을 올렸네.
네, 희한하다.
건물 엄청 낡았네. 근데 이중근생으로 돼 있네.
아, 그래?
아, 이거 사찰이었네.
진짜?
뭐 하나 여쭤보게, 요 삼 층 집 있잖아요.
예.
요거는 옛날에 절이었습니까?
예.
아, 지금은 안 사는가 봐요. 그죠?
예, 사람 안 삽니다. 할머니 돌아가 보니까.
할머니 돌아가셨다고요?
예, 저, 그, 절, 그 신임이 돌아가 버렸어요.
아, 아니, 가다가 건물이 특이해가지고.
예, 예, 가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있습니까?
예, 특이하다고.
어, 완전 건물도 못 쓰겠네. 오래돼가지고.
예, 못 쓰니까, 나이가 좀.
같이 또 삼촌네 밭이세요?
예, 저 산으로 찍으면 잘 경치온다.
와.
배추?
이
산으로 찍으면 잘도 뭐,
<laughs> 산하고 지금.
이 밭이 저 다른 밭보다 봉우리 하나가 더 나오는 밭이 있어요.
봉우리 하나가 더 나온다고요?
예, 이 밭.
어디? 아, 이 밭.
아, 여기서 찍으면
아, 여기서 찍으면?
중간에 봉우리 하나 더 나와요.
이런 데는 옛날 집 이런 거 사면은 막 비싸지?
다 팔아보니까 몰라 지금.
아, 씨.
부동산에만 다 넘어가 보니까 이제는 우린 역사 모르네 지금.
예. 고생하세요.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아까 그 여기 똑같이 산방산이 보여도 우리 밭에서는 봉우리가 하나 더 보여 여기.
자랑거리야.
그러게.
할아버지 자랑거리야.
음. 근데 이 산방산의 길을 그대로 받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음, 미친.
이 밑에 사시는 분들은.
좀 자부심이 있을 만해.
음.
여기 조금만 틀어서 들어오니까 또 고요하네, 여기는.
어, 빈집이 없지는 않아.
아, 빈집은 많아. 다녀보니까 더 많아. 걸어다니니까 재밌네.
재밌지?
어.
덮밥 먹을래?
어, 덮밥 두 개 주세요.
어, 두 개 주세요. 네. 아, 또 김광석 노래로 또.
옛날에 일본 갔을 때 이후로 이런 식은 처음 아니야?
어, 왜? 아, 그렇지, 그렇지. 응.
그치? 우나기.
운하기.
우나기 찾느라고.
맞아. 예, 그때 그 약도 있잖아, 약도.
어.
그러니까 찾을 수도 있겠네. 찾으려면.
아, 그 집은, 어, 구운 멸치인가?
그래, 그래. 고추장 찍어 먹어야
어, 과자처럼. 응.
음, 음, 맛있다. 이거 괜찮네.
맛있다. 과자 같잖아.
와, 이거 그냥 먹으면 칼슘 장난 아니야.
어, 중독성 있네.
음, 이거는 멸치를 어떻게 하나요? 아, 구웠어요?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꼬리부터 먹을까?
약간 김치 같은 게 있어.
음, 김치 있어. 맛있어. 먹어봐.
자기 양 좀 적겠다.
응? 응, 괜찮아. 그냥 남길 거야, 그래서.
안 먹었니?
<laughs>
장어가
응.
유난히 쫄깃쫄깃하잖아.
응.
탱글탱글. 보통 푹 쪄져가지고 약간 부드럽잖아.
응.
이거 쫄깃쫄깃하네. 아, 국물 뜨거워서 좋다. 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배불러.
아, 든든하다.
아, 폐가 다운 폐가다.
음. 아, 폐가
우와. 저 돌담이 그림 좋네.
또 그림 좋네. 이게 진짜 폐가네. 이런 거를 자기 알아보려면 알아볼 수 있어, 주인을. 등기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잖아.
그래도 일단은 등기 가지고는 최소한의 이름이라든지 백사십구 평, 집은 열 평으로 나오고 천구백삼십오 년. 이거는 느낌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안 팔아야지 하는 게 아니라 방법을 몰라서 그냥 놔두고 있는 경우도 많아. 이건 무허가 아니거든.
이게.
열 평이라도 지금 건축물 대장 있는 거거든.
오!
음.
아니, 이제 기준이 너무 낮아졌어. 그냥 허가만 있어도 좋아.
가자. 오늘 저 사무실 가면 이거 좀 알아보자. 아니, 생각보다 아까 전에 봤지만 좀 빈집이 뜨문뜨문 많이 보여.
어. 어. 그러게.
근데 부동산 가면 뭐라고 하나? 없다고 그러잖아.
없다 그러지.
음.
왜일까? 이렇게.
내놓기를 바라고 기다리니까 안 되는 거고, 또 내놓으러 오는 사람들은 눈높이가 어때?
응, 응. 높지.
아, 그 값에 못 팝니다 이렇게 얘기하기 힘들다고.
음, 음,
의뢰, 의뢰인이 왔는데 나 이거 저 한 사억 받아주세요 하고 왔는데, 그럼 부동산 입장에서 우리는 그렇게 높을 것 같으면 접수 안 받습니다라고 이렇게 딱 쳐내는 부동산이 과연 몇이나 되겠노?
음.
그럼 받으면 그 돌아가는 입장에서는 아, 사억에 내놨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음.
괜찮네. 이 부동산 왔으면 이런 집 안 내했겠나. 부동산도 모른다니까, 이런 이게 빈집인지.
어, 뭐 충분히 모를 것 같아.
음. 왜냐면 매물이 아닌 거는 접근을 잘 안 하니까.
어.
그러니까 부동산을 가가지고 그 안에서 물건을 찾는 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활동이야.
음. 보통은 일반적으로 부동산만 많이 찾아다니는 것도 적극적이라고 생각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운영을 해보니까 부동산에 와서 그 부동산이 갖고 있는 물건 안에서 내가 원하는 걸 찾는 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활동이야.
팔아서. 어. 오히려 그것이 반전이다.
음. 왜냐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건데 진짜 내가 원하는 거는 그렇게 찾는 게 아니야.
어. 어. 음. 이렇게 찾는 거야.
어, 이렇게 찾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 하려면 시간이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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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식도 많이 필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큰 의미는 있어.
우리, 음. 우리는 뭘 위해서 이렇게 다니는 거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그런데 이거 하면서 우리도 실력이 지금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
회의감이 드는 게 아니라 그냥 본질적인 질문을 하게 돼.
어, 그렇지. 어.
우리는 왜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걸까?
어, 왜, 어, 왜 다니는 걸까? 근데 이거 자체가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임장 활동이야.
나 깊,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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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
이게 본질이다.
어, 이게 본질이야.
어, 그거 좋다.
이런 것도 가보고, 그 다음에 옆에 갑자기 이웃들이 나타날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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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물어도 보고, 저분들이 결국은 집 주인이잖아.
음,
그럼 집 주인이 생각하는 시세 수준이 어떻다는 걸 좀 정말 발로 뛰는 거기 때문에.
음. 아니, 이게 진짜 활동이지. 근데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
음,
우리가 사실 제주도에 입도한 지 십 년.
음,
그동안 많은 일들을 했지. 땅 샀지.
음, 음,
집 허물었지. 신축했지. 부동산 차렸지. 활동 활발하게 했어.
음.
근데 정작 이런 활동을 해보지 않았잖아.
부동산을 하면 이렇게 막 다닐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
어.
거의 안 나. 왜냐하면 접수받은 것도 해결을 못 하고 있는데.
오히려 안 나. 어. 어. 뭔가 해박하게 다 알 것 같지만 이렇게 와서 낱낱이 파헤치는 정도는 아니잖아.
아니지.
잠깐 가서 사진 찍고 이런 거잖아.
그렇지.
근데 이런 활동이 진짜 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게 찐이야.
어.
이제 이렇게 임장을 했잖아.
어.
그러면 이 집에 대한 이력들이 있다고.
응. 응.
그러면 그 정보를 요즘은 뭐 대법원 사이트라든지 그다음에 건축물 대장 이런 거 떼는 거 정부 이십사, 이런 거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이런 거 충분히 개인이 다 뗄 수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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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지번만 알고 가가지고 이제 집에서 사무실에서 이런 활동들을 부가적으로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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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까 전에 저런 것처럼 아, 자녀한테로 상속이 된 것 같은데 또는 소유자가 아직도 천구백십 년도 뭐 이런 생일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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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돌아가셨겠지, 그지?
응.
그러면은 아, 상속되고 지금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거구나.
응.
이런 추정이 가능한 거지. 그런 거 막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만 해도 되게 재밌는 거야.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엄청난 내공이 되는 거지.
응. 맞아.
근데 그런 활동들을 정작 부동산은 많이 할 것 같잖아.
못하지.
생각보다 많이 못해.
응, 못하는 거지.
못해.
근데 처음에 우리가 들어왔을 때 집 구할 때 이런 식으로 구했으면 대박이었겠다.
그렇지. 그리고 아파트 앞에 부동산들 많이 있잖아. 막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
어,
이런 부동산들은 자리 절대 못 비워. 손님이 딱 들어왔는데 문이 탁 닫혔잖아.
어.
바로 옆에 부동산 간단 말이야.
옆으로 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자리를 안 비워.
어, 경쟁 업체가 너무 많으니까.
음. 근데 우리는 떨어져 있으니까 초창기부터 너무 많이 비웠잖아.
응, 응,
<laughs> 근데 지금은 아예 벗어나가지고 이런 활동을 하니까 훨씬 자유롭지.
응, 응. 그것도 우리가 선택한 거니까.
음. 잘한 거야.
응.
진짜 부동산 가면 이런 거 없어.
원석 발굴. <laughs>
우리들의 모험이 시작되니 꿈을 펼쳐보아라. 겁을 내지 말아라. 축복으로 우릴 기도하리라. 꿈을 펼쳐보아라. 겁을 내지 말아라. 축복으로 우릴 기도하리라. 밤의 바다 그곳에서의 반짝이는 모험이 시작되고 검은 바다 그곳에서의 신비한 이야기가 시작되는 순간 돛을 높이 올려라.